Hi everybody, 빌리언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리안빌리입니다. 자, 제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아시겠나요? 네, 여기 뒤에 청계천이 보이죠? 저는 지금 종로에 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유켄에서 개최를 한다고 하는 영국 대학박람회에 가는 모습을 이렇게 함께 담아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종로 파고다 타워로 가고 있는 길이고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지금 저 앞쪽에 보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종로 파고다에서 개최를 한다고 하니까 거기 일단 가서 행사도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대학교 상담도 제가 한번 받고, 그리고 아이엘츠 스피킹 테스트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아이엘츠 스피킹 테스트도 한번 무료로 받아보고, 이런저런 영국 대학에 대한 정보들을 한번 얻어보고, 그리고 영국 분위기도 오랜만에 좀 느끼고 와야겠습니다. 어디 있지? 저기 앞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네. 짠! 파고다 타워. 자, 여기 파고다 타워 보이죠? 네. 자, 그럼 저와 함께 종로 파고다 타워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해놨을지 되게 궁금하네요. 영국 분위기가 또 날지, 또 어떤 분들이 계실지 궁금하네요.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짠! <laughs> 자, 순간이동 해가지고 일로 왔고요. 제 뒤에 파고다가 보이죠? 뒤에 파고다 도착했습니다. 참 어떻게 이렇게 보니까 항상 파고다에 올 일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의도치 않게 저 파고다랑 이렇게 인연이 많아가지고 파고다에 자주 오는 것 같은데, 자, 여기 앞에 보니까 반가운 영국 국기. <laughs> 영국 국기, 영국 대학박람회라고 이렇게 써져 있네요. 짜잔. 영국 대학박람회. 여기 막 타워 브릿지랑 빨간 버스랑 빅벤이랑 전화부스랑 이렇게 설레게 하는 것들이 많이 많이 있네요. 네. 자, 그러면은 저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지하 이벤트홀인 것 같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입장을 하러 내려가고 있고요. 이렇게 책자를 받았어요. 영국 대학박람회 학교 안내, 이런 식으로 학교도 안내를 해주고, 부스 안내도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가 원하는 곳에 좀 찾아가 봐야겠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한층 더 내려가야 하나 봐요. 잘못 내려왔나 봐요. 아, 지하 2층이었구나. 지하 2층으로 가야 되는데 지하 1층에 와가지고 헤매고 있었네요. 자, 다시 가보도록 합시다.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아, 저기다.
여기 이벤트 여기서 열리는 것 같아요. 아, 저와 함께 유튜브를 찍으셨던 여기 릭 선생님도 <laughs> 여기 보이시고 여기 애니 선생님도 아이엘츠 강사신데 계시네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북적북적하네요. 그쵸? 자, 이렇게 북적북적하네요. 여기 안에도 이렇게 상담 부스가 있어요. 다들 상담을 받고 계시는데 저는 셰필드 대학교에 관심이 있었다고 했으니까 셰필드 대학 부스에도 한번 가고, 그리고 강연이 있다고 해요. 그것도 한번 들어보고 레벨 테스트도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저기 붙어있다. 여기 원어민 speaking 레벨 테스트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저도 이거 신청해가지고 <laughs> 저도 1층 lab실에서 한다고 하니까 신청해가지고 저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좀 이따 상담도 받고 강연도 듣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Hi, so I am now at the University of Sheffield desk, and this is the people from University of Sheffield. Hi! <laughs> And this is Hannah. Yeah, I remember her. Hi, the international officer, right, of Sheffield. And these two are the students, actual students at University of Sheffield. Hi.
Hi again.
Hiya.
<laughs>
What do you study at Sheffield?
I studied molecular medicines in the medical school. I got master's degree in the Sheffield.
And I study Korean at Sheffield, and now I'm studying Korean at Korea University in Seoul.
Good. So I have been like having a chat with them, and it's nice. So thank you so much for giving me some nice information <laughs> about Sheffield. Yeah, looking forward to visiting Sheffield. So I am now here, and I think I'll go to other places as well. Maybe I'm gonna like take some special lectures. So let's go. 자, 지금은 세미나를 들으러 왔고요. 이번 세미나는 스코틀랜드 학교에 대해서 좀 알려주는 세미나라고 해요. 그래서 세미나 좀 들어서 스코틀랜드 학교에 대한 정보도 좀 얻고 스코틀랜드 분이 아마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악센트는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 저 세미나 듣고 또 오도록 할게요. 지금은 스코틀랜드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는 동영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완전 스코틀랜드스럽네요.
Our study system is a little bit different from that of England, which is why I'm here to explain the advantages of our system and what you could be a part of. Scotland is in the very north of the UK, so if you have a look at the UK map here, you can see we're at the top. So why would you study in Scotland? Well, you've heard some of the reasons, but now you want to know, I guess, about the education system and the universities.
자, 이제 스코틀랜드 대학교에 관련된 세미나가 끝났고요.
되게 스코틀랜드에 대한 몰랐던 정보도 좀 얻을 수 있고 좀 대학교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좋은 세미나였고 다시 내려가서 이제 좀 아이엘츠에 대한 정보를 좀 얻고 오도록 할게요. 밑에 아이엘츠 강사님들도 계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뵙고 speaking 테스트도 한번 받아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서 릭쌤 만나가지고 여러분들 릭쌤 기억하시죠? 네, 지금 파고다에서 아이엘츠 강사로 일하고 계신 릭쌤이라고 하고 여기서 지금 상담하고 계신다고요?
네, 지금 영국 대학박람회 유켄 유학원이랑 같이 합작해서요.
네.
같이 영국 아이엘츠 위해서 점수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 가지고 상담도 해주고 이제 5시 10분에는 특강 세미나도 같이 하게 되었어요.
네. 아, 네네. 저도 아이엘츠 쳐야 돼가지고 <laughs> 시험이 급하거든요.
네네. 과는 어느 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과는 이제 언어학? Linguistics?
Linguistics.
그래서 되게 잘 받아야 돼요.
점수가 그러면은 어떻게 나와야 하나요?
그게 진짜 영어 공부하러 가는 거니까 9.0이 만점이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거기서 한 7.0은 받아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한 27 7.0 정도?
네, 7.0, 7.5 그쯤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석사 쪽이신 거죠?
네, 석사, 석사.
네, 석사 쪽은 거의 다 이제 아이엘츠 7 points가 중요하기 때문에 파고다 아이엘츠에 관련하여서 등록을 하시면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고득점으로 갈 수 있는지 세미나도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음, 음. 아, 음. 자연스럽게 파고다로 이야기가 <laughs> 넘어가네요.
네네네네네. 그럼요, 그럼요.
지금, 맞아요, 맞아.
저희가 그때 한번 아이엘츠 관련한 영국 영어도 막 했었었잖아요.
맞아, 맞아. 지금 그러면 강남으로 옮기셨죠?
네네. 신촌 파고다에서 있었다가 지금 현재는 한 3개월, 4개월째 강남 branch로.
아, 네. 어, 저도 시험 쳐야 되는데, 저도 뭐, 정보 같은 거 받아갈 수 있나요?
네네.
저 따로 장소 같은 거 있었죠?
그럼요. 조금 있다가 예, 부스 같이 해가지고 상담을 받으시고 5시 10분에 있는 특강도 반대 준비를 해주세요.
그럼, 아, 아, 맞아. 특강도 들으려고요. 뭐, 상담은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상담요?
그럼 일단 가볼까? 일단 이것만 켜놓고?
한번 가서 가볼까요?
네.
네, 아이엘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해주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보여주거든요.
신기하다. 오.
넘어가서 문제를 이제 빈칸 넣기 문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stop을 찾으면 이제 빨리 skimming을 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파트 1인데 Do you spend a lot of time with teenagers? 이렇게 나오면 거기에 대한 template을 계속 연습하면서 좋은 단어를 공부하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아이엘츠에 대한 기출문제도 받았고요. <laughs> 기출문제도 받았고, 또 릭쌤 강의에 대한 설명도 받고, 아이엘츠에 대한 설명도 받았어요.
네. 예.
잊혀졌던 아이엘츠에 대한 기억이 다시금 살아난 것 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이엘츠가 어려운 과목이 확실히 맞아요. 그래서 long term, 즉 좀 약간 높게 길게 생각하시는 게 맞고 그 대신에 천천히 차근차근 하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또 아니니까.
근데 보통 그 유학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이제 그 원서 쓰기 한 몇 개월 전부터 보통 시험을 그렇게 막 준비를 해요? 보통 듣는 학생들이 언제 학교 가려고 듣는 학생들이에요?
아, 보통 만약에 9월 입학이면 보통 보니까 이제 오퍼를 받기 전에 3개월, 4개월 전에 내야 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보통 9월에 입학하는 학생들은 한 4, 5월 그리고 혹은 빠르면은 1, 2월부터 준비를 많이 해서 보통 학교 입학 전 데드라인 전에 6개월 전 정도는 준비를 하더라고요. 짧으면 6개월에서 4개월 이내 입학 전.
그때부터. 그 학교 미리 합격해놓고 또 아이엘츠 내는 사람도 있던데, 그쵸?
아, 상당히 다양해서 conditional offer 같은 경우는 보통 먼저 오퍼를 받아서 뭐 포트폴리오 같은 것도 하고 뭐 statement도 써서 미리 합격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점수를 데드라인까지 내는 방식으로 제출을 하는데요.
오, 네.
보통 한 두 달 정도 전까지 내면 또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학교마다 조금씩은 또 다르더라고요.
네.
Case by case여서.
그래서 몇 개월 동안 다들 바싹 해가지고 그렇게 점수 따가지고 그렇게 내나 보네요.
아, 네. 예, 아이엘츠는 아무래도 intensive하게 집중력 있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예, 그렇게 공부하는 게 좋죠.
네. 야, 그렇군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언제든지 아이엘츠 자료나 이런 것들 필요하시면 제가 기출 토픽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
그러면 여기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라도 한마디.
예. 네, 저는 강남 파고다 아이엘츠 전문 강사 리김이고요. 6.5와 5.5 보장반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코리안 빌리님과는 같이 유튜브 촬영을 몇 번 했었고요. 영국 영어와 미국 영어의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앞으로 유튜브로 또 한번 파고다 아이엘츠에서 뵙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이제 저는 1층으로 다시 와서 아이엘츠 speaking 테스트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여기 대기실이 있거든요. 여기거든요. 두근두근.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where are you from? So what is your favorite part about Seoul?
Oh, favorite part about Seoul? I think the most fascinating thing about Seoul would be like multiculturalism.
Can you tell me about teens' fashion these days?
Teens fashion.
Mm-hmm.
Okay. Well, even though they have to wear the school uniform all the time, I think each teenager has their own like characteristics when it comes to their fashion these days.
So what have you done this weekend?
This weekend.
You did have a very nice flow of speaking. You had good inflection kind of thing. You weren't just monotone. So you weren't just like this with no emotion. You did have a lot of emotion when you were speaking.
Okay. 자, 아이엘츠 speaking 시험이 끝났고요. 제가 되게 시험 오랜만에 치니까 되게 긴장이 돼가지고 막 되게 떨고 <laughs> 막 그랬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만점 정도의 점수를 받을 수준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시험을 무사히 끝냈고, 이제 파트 1 부분에 이제 본인을 소개하고 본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는 그런 내용을 좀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뭔가 시험에 좀 익숙해지는 기분이어서 되게 좋았고, 제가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더나 그런 가끔씩 막 실수를 하면은 당황하면 저도 막 실수를 하니까 그런 것도 좀 이런 거 실수했다고 짚어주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면 좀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저는 종로파고다 아이엘츠 대표 강사 애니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지금 짧지만 그래도 최대한 이 시간 안에 아이엘츠가 무엇인지 7.5가 목표 점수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40개 문제 중에 몇 개를 맞아야 되죠? 33개에서 34개를 꼭 맞아주셔야 돼요. 우리 옆에 계신 여성분은요? 7.5로 향하는 최신 기출 자체 교재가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이 제가 어떻게 만든 거냐면 실제 시험을 봐가지고 복원한 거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영국에서 직접 가지고 온 자체 교재로 제가 진행을 하거든요. 이름을 적을 때도 대문자로 적기, 그 다음에 주소를 적을 때는 대문자, 그리고 Avenue, Road, Street 이런 단어까지도 함께 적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녹음도 해봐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본인의 목소리를 절대 한 번도 시험장 가기 전에 들어보질 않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본인이 어느 정도인지 녹음을 꼭 해서 들어보셔야 돼요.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곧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아이엘츠에 대한 강연까지 들었어요. 되게 학원 강사분께서 해주시니까 확실히 진짜 도움도 많이 받을 수 있었고 팁도 되게 많이 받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되게 좋았었어요. 저는 이제 학원에서 아이엘츠 공부해본 적이 없으니까 확실히 학원 강사분한테 그렇게 또 팁을 전수를 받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들었고 이제 다 끝이 났다고요. 시간 되게 빨리 가네요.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고 상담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되게 너무너무 좋았었어요. 아무튼 되게 유익한 대학 박람회였던 것 같고요. 또 다음에도 또 박람회가 또 있을 것 같으니까 또 다음에도 와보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강연 같은 것도 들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박람회 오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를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몇몇 분들은 저한테 인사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반갑게 얘기도 나누고 했었는데 다음에 또 저랑도 직접 박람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guys next time. 여러분 감사합니다.